오늘 역대상 21장 말씀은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일은 큰 범죄, 큰 죄로 이제 언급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결과도 비참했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죽었기 때문인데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인구조사. 왜 인구조사를 한 것이 그렇게까지 큰 범죄였을까요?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죽을 만큼 말이죠. 다윗의 인구조사. 이스라엘에는 이 다윗의 인구조사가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민수기에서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민수기에서도 이미 두 번의 인구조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왜 이 다윗의 인구조사는 이토록 문제가 되었던 것일까요? 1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인구조사가 누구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를 보니까 1절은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이제 충동해서 이스라엘의 인구조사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인구조사의 시작점을 사탄으로 보고 있어요. 반면에 이제 같은 사건을 기록하는 이제 사무엘하 24장 1절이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 사무엘하 24장 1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사무엘하 24장 1절은 누가 원인이 되고 있나요? 사탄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게 하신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둘이 같은 사건을 보는데 다르게 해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사탄, 또 사무엘하는 여호와라. 둘이 답이 다르니까 뭔가 하나는 정답이겠죠? 뭘까요? 성경에서는 동일한 사건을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보는 본문 말씀들이 여러 있습니다. 그 주된 예가 이제 사복음서가 될 거예요. 예수님의 어떤 사건들에 대해서 사복음서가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이 저마다 색깔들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사무엘하와 역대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사건이지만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정답이 하나가 있다, 그런 건 아닙니다. 사무엘하에서 그 사무엘하와 역대상의 기록을 종합해 보는 것이 가장 적절한 이제 해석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떠한 모습을 보시고 진노하셨어요. 그런 가운데 사탄이 이스라엘을 대적해서 다윗을 격동시키고 인구조사를 하게끔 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용인하신 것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어쨌든 원인은 이제 다윗과 이스라엘이 어떤 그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진노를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고 사무엘서도 그렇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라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만히 읽어볼 때 무엇이 잘못이었는지를 우리는 어느 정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인구조사가 있었던 시점은 다윗의 통치 후반기였습니다. 왕국이 설립되고 꽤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5절을 보면은 이 인구조사의 보고를, 요압의 보고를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 그리고 유다 지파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모두 합치니까 157만 명이나 되는 숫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고대 기원전이죠. 기원전 1000년경인데 이 당시에 군사력, 이 157만 명이나 된다는 것은 굉장한 강대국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될 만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 인구조사가 왜 잘못됐는지에 대한 이 표현이 나오는데요. 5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 칼을 뺄 만한 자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성인 남자를 말합니다. 즉 군사력을 말하는 거겠죠. 군사력. 군사력. 다른 나라들의 왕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도 자신의 군사력을 가늠해 보고 싶었던 거죠. 실제로 다윗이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은 그 주변 국가들에 비해서 굉장히 나약한 국가였습니다. 사울이 왕이었을 당시에는 그 옆에 있는 블레셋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연약해서 사울과 요나단 외에는 이 철기 무기, 철제 무기가 없을 정도로 철제 무기를 재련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뭘 가지고 나갈까요? 철제 무기가 없으니까 돌멩이나 아니면 청동기 무기나 그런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연약한 나라였는데 이제 다윗이 왕이 되면서 많은 전쟁을 치르고 무기도 발달하고 군사력도 많아져서 그 고대 사회에서 이제 강대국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마음에 이제 들었던 생각들, 그리고 사탄이 충동한 그 마음의 그것은 다윗이 자신의 어떤 강성해진 군사력을 자랑하고 또 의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었던 거예요.
이 인구조사를 하고자 했던 다윗의 마음, 사탄이 충동했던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던 그 마음은 자신의 강성해진 군사력을 의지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기뻐하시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죠. 군사력을 보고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중에서 칼을 뺄 만한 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합한 자를 이제 계수를 하고요. 그리고 유다 지파만 단독적으로 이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47만 명. 재밌는 표현인데요. 전체 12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가 굉장히 강한 지파였다는 것을 표현하기도 하고요. 더불어서 이제 유다 지파는 다윗이 속한 지파잖아요. 그래서 이 다윗이 속한 지파의 숫자를 언급해 줌으로 인해서 다윗의 권력을 어떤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이 다윗의 지파가 이 정도야 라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왕실의 친위대나 마찬가지인 거죠. 사실 사사시대부터 이 12지파가 그렇게 친하지 않았어요. 누구 한 지파가 잘하면은 다른 지파가 막 싫어하고, 기드온의 전쟁이 있을 때도 왜 우리 지파 먼저 안 불러줬냐고 막 그러면서 지파들 간의 전쟁이 일어날 만큼 굉장히 얼기설기 얽혀진 사실 이제 이스라엘의 지파들은 그랬습니다. 끈끈하지가 않았어요. 서로 막 다투고 막 그런 갈등과 분열의 요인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는 그런 것들이 없었을까요? 분열과 갈등과 우리 지파 왜 안 챙겨주나 그런 것들이 있었겠죠. 그러면서 다윗이 어떤 이 자신이 속한 지파의 강성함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권력의 어떤 안정적인 운영을 유지하려고 했던 그런 이유도 있었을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솔로몬 이후에는 다 이제 남북이 갈라지잖아요. 그런 분열의 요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다윗이 왕이 된 것, 왕의 자리에 오른 것은 다윗의 군사력이 강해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만 그 왕의 자리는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다윗이 순간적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이었지만 잊어버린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원하신 것, 그리고 다윗에게 원하신 것은 강성한 군사력을 유지해서 어떤 만족함을 누리고 그 군사력을 의지하는 모습을 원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어요. 주변의 모든 나라들 가운데서 딱 이스라엘 한민족만 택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군사력을 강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그들을 택하셔서 열방의 어떤 빛이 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존재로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택하셨습니다. 거룩한 나라, 그리고 제사장 민족, 이 역할을 원하셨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 다윗은 마음이 교만해져서 강성해진 군대를 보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생긴 겁니다. 왕이 이런 모습이니까 그 밑에 있는 백성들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백성들도 자신들의 강성함, 자신들의 어떤 국가의 강성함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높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욕심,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에 따라 행하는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가만히 돌아볼 수 있길 원합니다. 혹시 나에게도 다윗의 이런 모습이 없었는지 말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알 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내가 연약해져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무언가 이룬 것 같고 또는 삶이 안정적이었을 때, 문제거리들이 없을 때, 또는 내가 어느 정도 이루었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혹시 우리의 마음속에 내가 이룬 것처럼 또는 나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처럼 생각했던 적은 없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절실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절실하지 않고 오히려 다윗처럼 사람의 평가 또는 보여지는 것들의 어떤 판단들을 이제 보면서 마음의 안도감을 느낀 적은 없었는가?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향한 절실한 마음이 사라지면 그때 찾아오는 생각들은 반드시 보여지는 것을 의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절실히 의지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냥 문제가 그냥 뭘 그래, 죄 안 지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인간의 마음은 언제나 결핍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내가 하나님을 왜 잘 의지하지 않지? 이런 마음이 들 때는 딱 우리의 마음속에 뭔가 다른 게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 즉 내가 누리는 모든 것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가로채는 것은 중대한 범죄입니다. 성경에서 누누이 기록하고 있는 범죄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언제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걸어가는 모든 길 가운데서 내가 여기까지 온 것, 그리고 나의 모든 삶의 모든 환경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